붕어 가방.
Oh no, my God. 광고 주세요. 둘 중에 뭘 먹어볼까요? 틈새라면이 칼로리가 좀 더 낮긴 한데 오늘은 크림 진짬뽕이 땡겨가지고 크림 진짬뽕을 먹어볼게요. 이겁니다. 자, 뜯어보세요.
네, 뜯어보겠습니다.
노랑 통닭.
괜찮아요.
아하.
자, 완벽하죠? 맛있겠죠?
오!
와, 진짜 맛있겠네요.
치즈볼이랑 치킨.
맛있네요.
그리고 무, 내일은 효모. 그리고 이거는 마늘 소스, 허니 머스타드.
머스타드. 허니 머스타드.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치즈볼. 뭐야? 치즈볼에 양념. 짠! 어제 남은 노랑 통닭.
슈크림 맞겠지?
머리파, 꼬리파.
돈가방.
터졌어. 터졌다니까. 봐봐.
오! 붕어 가방.
나는 딸기를 사러 왔습니다. 딸기. 사실 제가 교복을 또 맞춰야 하잖아요. 05년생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을 올라가기 때문에 교복을 맞추고 이제 딸기를 사러 왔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 온 거고요. 네, 여러분 아무튼
그다음에 딸기를 이렇게 사러 왔어요.
여기서 딸기를 살 건데 딸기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굉장히 달고 좋아요. 서비스도 많이 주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여기 와서 딸기를 사 먹습니다. 약간 먹는 그걸 담은 영상이지만 아무튼 딸기 짠! 완전 큽니다. 딸기가 완전 엄청 크죠? 손바닥만. 따다다다다 따다다 육회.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 옥수수 수염차 먹방 시작합니다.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요. 저는 물 대신 항상 이걸 먹습니다. 광고 주세요. 짠.
에볼루션. 두둔. 딸기 손질. 짠. 스탑. 국물. 저는 이렇게 반을 잘라줍니다. 이 두 친구는 데코 섞어줍니다. 보여드릴게요. 짠! 이제 이렇게 완성. 짠! 어떤가요? 제가 만든 브런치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트 이거에다가 초코링 뭔지 아시죠? 이거를 이렇게 해줬어요. 굉장히 맛있겠죠? 이렇게 하고 저희 가족이 타고 몇 시간에 차 타고 가서 직접 공수해온 맛있는 생딸기. 생딸기를 굉장히 많이 넣었기 때문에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여러분. 진짜 여러분 이거 만들어보세요. 저 처음 만들어보긴 하지만 굉장히 맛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한번 떠볼게요. 코링을 많이 해서 딸기 위에 얹이고 같이 보이시죠? 굉장히 맛있겠죠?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보세요. 그럼 브런치 타임 끝! 오늘은 마라탕 보이시나요? 엄청 지금 굉장히 많아요. 오케이, let's go! 어? 고기 추가 안 했는데 고기가 있어. 시작. 오케이.
<laughs> 이제
중당.
이거는 배추겠지?
엄청 많이 익혔다.
이만규. <laughs>
역시 팽이버섯.
버섯. 오.
굉장히 이거 소리가 좋은 거 아시죠? 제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는 뭐야? 칠리 소스냐?
진짜 많다.
땅콩 소스.
제가 또 단무지를 많이 달라고 했죠.
햄입니다. 햄.
햄, vegetable French. 이 푸주 어떻게 생겼는지 아냐? 이거 푸주야. 이거 진짜 맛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푸주의 맛은?
안 먹었어요. 딱 먹었어요.
먹으면 알려주세요. 안경 먹고 먹어. 못생겼어. 써라.
맛있네요.
원래 이렇게 배달 안 시켜 먹는데 처음으로 마라탕 배달. 푸주와
햄.
햄. 둘, 셋. 치즈떡 먹어. 여기 있네, 치즈떡.
아이, 난 고구마 떡 먹기야.
난 고구마떡도 좋아해. 와, 근데 배달 진짜 빨리 왔다. 오, 50분이나 돼 있었는데 한 20분? 25분 정도 만에? 으. 지금까지 그렇게 먹었어?
매워. 너무. 너 뭐니? 버섯이니?
응. 그래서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흰 목이버섯.
이 집 단무지 잘하네.
Yes. 여러분 진짜 마라탕에 이 햄을 꼭 넣으세요. 스모크햄. 너무 맛있어.
내가 왜 이런지 알아? 그래, 고구마 떡이 있었어.
아니야. 아, 야, 내가 시켰잖아. 아니. 이상이 먼저 다. 5분 전부터 찾고 있었다고 딱 했는데 다 고구마도 기분을 했는데 없어가지고 계속 찾고 있다고.
먹으면 되지.
아, 팔 좀만 치워. 알겠어. 아, 팔! 알겠어.
떡이다.
그래.
떡이다!
<laughs> 못 먹게 할 거야.
리셋 리셋 다시. 오케이.
아니, 내가 10분 전부터 찾고 있었어.
나도 봤어. 오.
양보하시지요? 네! 아! 아!
찾았는데.
네가 찾았나?
진 사람의 소감을 한번 말해보시죠.
이게 뭔지 알아요?
네, 알겠습니다. Last. 두 번째, water time. 이거 36 병 이크이 36개나 샀거든요. 이거 말고 다른 옥수수 수염차도 좋아하는데 저는 제일 싼 거 샀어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짠!
모두 아이씨. 저희 집 고양이 진입니다.
Hey yo, what's up? 옥수수 수염차와 함께 한 컵. Let's get it. Oh no, my god. 뿅! 제가 좋아하는 반숙 계란에다가 라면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짜란! 마지막 디너. Let's get it! 한번 와사비가 진한지 볼까?
됐어.
알밥. 알밥! 맛있다. 알밥 맛있는데? 자, 여기는 우동 먹어.
이제 다 먹는다.
알밥 너무 맛있는데? 맛있네. 난 알밥이 너무 맛있어.
난 국물.
아니, 내가 아까 와사비랑 그거 빼달라고 할 때 다 만들었다고 했잖아? 근데 와사비가 없어. 분명 와사비를 같이 넣었을 텐데. 아닌가, 원래 안 넣나? <laughs> 진이 왜 자꾸 여기 봐? 불닭소스 없나? Not bad. 불닭소스.
진이 출연하고 싶대.
No. No, 지니. No. 짠. 뚝뚝 흐를 정도. The end. Bye bye.